여러분들, 네, 이번에도 로아가 아니라 아이온입니다. <laughs> 네, 이번 영상은 이제 스킬 있죠, 여러분들. 많은 분들이 좀 이제는 이제 슬슬 준비를 하실 때가 됐는데, 어, 이제 십육 레벨부터 이제 이 스킬 레벨 십육 레벨부터 정말 좋은 특화가 열리면서 이제 이십 레벨을 찍으면 여기 이제 세 번, 세 가지의 특화를 찰 수 있습니다. 아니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시죠. 아니 근데 그거 어떻게 찍는 거예요? 그냥 아직 컨텐츠가 열리지 않은 거 아니에요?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이제 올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이제 자기가 여기 이십을 빨리 찍고 싶은 스킬을 여기, 여기에 눌러보면 어디서 오르는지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어요. 뭐 데, 데바니온이라든지 이제 아, 데바니온에서 사가 오르는구나 라고 하는데, 첫 번째 올리는 방법 여기 데바니온에 있습니다. 여기 이제 파란색이 있죠. 이게 초록색은 패시브고 파란색은 스킬입니다. 그래서 이십을 찍고 싶은 스킬을 이렇게 노드를 이게 찍는 게 내가 주력기로 쓴, 찍는 스킬을 따라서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이게 찍는 방법이고, 두 번째는 장비에 있어요. 장비에. 장비에 있습니다. 어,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종결급 템이 나왔을 때는, 근데 이제 뭐 수호의 인장이 만약에 이 장비에 붙어 있는데 내가 종결, 종결급 템이야. 아, 근데 이 장비를 이제 내가 원하는 스킬로 좀 바꾸고 싶다라고 했었을 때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바꾸는 방법이 뭐냐면 여기 영혼 각인에 들어옵니다. 그러면 여기 이제 조율이 보이시죠? 어, 여기 각인에 지금 재료가 없잖아요. 이 재료가 뭐냐면 노란색 템입니다. 노란색 템. 거래소에서 가시면 뭐 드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시겠지만 여기 이제 유일템이라고 하죠. 여기서 가장 싼 템을 사가지고 이제 개당씩 이제 저걸 돌릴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여기 영혼에 이렇게 가면 여기에서 이 유일템으로 이걸 돌려서 이제 여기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옵션을 이제 하나씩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제 철벽 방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제 여기 유일템을 하나당 해서 내가 원하는 스킬이 뜰 때까지 바꾸는 거죠. 네, 그 방법이 있고, 세 번째는 아르카나에 있어요, 여러분들. 어, 지금 저는 이제 아르카나가 막 지금 저도 이제 작을 하고 있는데, 아르카나를 보면 여기 이제 이 플러스 일, 플러스 일, 플러스 일, 플러스 이가 있죠. 처음에는 흰색, 그 다음은 초록색, 그 다음은 파란색, 그 다음은 노란색입니다. 이제 노란색을 저희는 유일, 유일이라고 하죠. 그래서 내가 이제 이십을 찍고 싶은 이제 이 저거 뭐야 스킬이 나올 때까지 이 아르카나를 이제 영짜리를 만렙을 만들고 영짜리를 만렙을 만들고 이 작업을 나중에 해야 돼요. 근데 이제 저랩 때는 일단은 뭐 그걸 하기 전에 십육 레벨을 찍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근데 장비에는 굉장히 저거 뭐야, 유일템이 뭐 하나에 십오만 원 이렇게 하니까 십오만 킨 하나 하니까 비싸니까 이 아르카나에서 챙기는 게 정말 좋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에서 스킬을 만레벨을 찍고, 두 번째 이제 그 그러면 이 보시면 이제 제가 스킬 레벨이 십사잖아요. 그럼 장비에는 없단 말이에요. 그럼 이를 올리면 되잖아요. 그럼 아르카나에서 이걸 찾는 거죠. 아르카나에서 그냥 차라리 비오의 일격, 아까 그 스킬이었었거든요. 아, 비오의 일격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맹렬한 일격을 십육 레벨 찍으면 아르카나에서 이를 챙겨오면 되는 거죠. 근데 이거를 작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를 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게 있었었을 때 이제 레벨마다 스킬이 하나씩 차는 형식이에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여기에 보면 이제 영짜리가 보이시잖아요. 영짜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내가 이제 일 레벨 하면 여기서 스킬이 하나 더 붙고 이 레벨을 하면 두 개가 붙고 이런 형식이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서 그 근데 이거는 그 이작을 너무 많이 하면 이 카드 경험치 손해가 있어요. 뭐 이것까지 설명하면 어려운데 그 하여튼 뭐 작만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럼 영짜리 여기가 제가 종이 있잖아요. 뭐 또 저도 지금 작을 하고 있는데, 자, 영짜리에서 내가 원하는 이제 템을 얻고 싶다. 근데 제일 효율적인 방법이 뭐냐면 일 레벨만 하는 거예요. 이 레벨, 삼 레벨까지 하지 말고. 왜냐면 레벨이 높아진 거를 갈고 또 강화를 하면 계속 이제 경험치 손해가 나는데 일 레벨은 거의 나지가 않아요. 저는 거의 안 난다고 생각하는데, 자, 일 레벨을, 이거는 제가 일 레벨 작을 한 거거든요. 그러면 영짜리에 강화를 일 레벨짜리를 넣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딱 하죠. 그럼 강화를 딱 눌러요. 체력 강화 안 떴네? 그럼 이거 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아르카나를 얻기 위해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하잖아요. 그냥 뭐 그 단계를 하고 깨, 이제 보스를 깨는 시점에서 이제 오드 에너지가 터지니까 그냥 이제 그 에너지로 이게 뜰 때까지, 그러니까 뭐 어떤 부위든 내가 원하는 스킬이 십육 레벨 정도는 찍을 수 있게 작을 하는 거죠. 적은 골드로. 이게 지금 가장 빠르게 내가 원하는 스킬을 십육 레벨까지 찍는 방법이에요. 그러면 나중에 이제 내가 초월에 십 단계 정도 깨가지고 저 아르카나가 노란색 유일이 있었을 때는 뭐 느낌 아시겠죠? <laughs> 네. 그 유일템으로 이십 레벨 찍을 때까지 장비에서 챙기든 아니면 아르카나에서 챙기든 하셔서 이십 레벨을 찍는 전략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꿀팁 맞나요? 제가 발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뭐 생방도 놀러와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